안녕, 머냐디자이너 왔습니다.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포토샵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JPG, PSD. 요게 아주 사람을 괴롭힙니다. 그러니까 저장은 아마 어, 시험 끝나기 십 분 전, 오 분 전에 다 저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원본만 저장을 하시고, 원본만 저장을 하시고, 원본을 전송을 하시고, 오 분 전에 다 파일 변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분 전. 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거 JPG. 그래서 나 JPG 저장을 하겠습니다. 음. 파일, 이제 여러분들은 Save As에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건 전 버전이 달라서 예, 좀 다르게 들어가는데 육백에 사백 해가지고 저장. 그래서 JPG 저장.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저장을 할게요. 저장. 그 다음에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이게 파일이 떨어져 있으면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니야, 나는 붙어 있어. 그러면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셔도 돼요. 그래서 픽셀로 바꿔주시고 공 하나만 지우면 앞에 열쇠 잠겨 있기 때문에 이대로 저장. 자, 그래서 오케이 하시고, 그럼 굉장히 작죠? 깨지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거는 어, 아마 서버 문제도 있지만 감독관 이제 채점하시는 분들이 요것만 확인하겠다 해요. 네, 레이어 스타일 제대로 줬는지 패스가 제대로 있는지만 확인하고 전체적인 거는 제이피지를 확인을 하겠다. 전체적으로 이거 확인하고 어, 여기서 이상한 거 있으면은 여기서 잡아내겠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에스디를 저장, PSD, 그죠? 저장. 이거를 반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줄여 놓으시고 여기서 갑자기 수정을 하시는데 그러면 JPG 저장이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저장은 항상 오 분 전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장하는 방법 이렇게 간단하게, 그래서 여덟 개 파일을 전송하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다 싶으면 손 드세요. 감독관님이 가셔가지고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거 파일 줄이는 것까지 알려줄 수는 없죠. 그죠? 이거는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다. 요거 확인하세요, 꼭. 자, 합격하세요. 제 거 보고 합격하셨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laughs> 안녕, 머냐 디자이너입니다.